오늘은 미래에서 온 편지를 전해드릴게요. 쿠키로. 그쵸? 해볼게요. 어떤 게 나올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뽑아볼게요. 여러분의 현재 상황을 뽑아보고, 그리고 미래에서 온 메시지. 한 이 정도 나아질란가 모르겠네. 제가 오그리토그리 <laughs> 닭살 연기로 한번 읽어드립니다. 목소리가 목이 안 좋네요. 제가 <laughs> 무리를 했더니 목이 갔어. 뭡니까 한국말로. <laughs> 여기 보면 여러분 지금 굉장히 동기부여 많이 되어 있고 직감이 굉장히 지금 팍 올라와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여러분의 그 상상력과 그 perception이라고 그러죠. 세상을 보는 눈, 그런 것들이 뭔가 이렇게 지금 깨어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여러분 지금 동굴 들어가셨고 나를 되돌아보는 어떤 나의 모든 시간을 지금 좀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돌아보는, 나의 서사를 돌아보는 시간들을 좀 가지고 있고, 나의 과거를 돌아본다든지 이제까지의 나의 인생을 좀 돌아본다든지 약간 그런 자전적인 시간을 조금 보내시는 것 같거든요. 그런 시간이 조금 필요하셨던 것 같고, 아따 영어가 어찌나 긴지 잠깐만요. 뭔가 여러분이 좀 지금 뭔가 준비를 하셔야 되는 시간같이 보이거든요. 여러분이 뭔가 이 리소스, 뭔가 뭐 준비, 이것저것 준비를 해가지고 딱 나를 다지고 뭔가 생각을 하고 약간 그런 게 지금 필요한 시간 같아 보이는데, 동기부여를 받는 것들도 그렇고 세상을 보는 눈을 달리하는 거, 내가 지금 뭔가 변혁의 시기에 있고 지금 다양한 상상력을 발휘하면서 여러분이 사람을 보는 눈, 세상을 보는 눈, 사랑을 보는 눈, 뭔가 이런 것들이 지금 바뀌어가는 시기이고, 이게 지금 나로 하여금 이제까지 내가 살아왔던 인생이 맞았나 틀렸나에 대한 그런 생각을 다시 해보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새로운 그 어떤 뭐라 그러지? 챕터 1에서 챕터 2로 가니까 이제 내가 이제 예를 들면 뭐 성장을 했다거나 변화를 했다거나 변혁을 겪었다거나 약간 그런 어떤 그 트랜지션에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거를 지금 소화를 하고 계시는 느낌이 들어서 고스트라는 게 나왔다고 보여요. 지금 동굴 가 계시는 것 같아서 그런 여러분들께 누군가가 지금 사랑의 메시지를 보냈다고 보여요. 지금 이거 제가 한번 쓱 훑어야 되니까, 제가 또 소설을 쓰려면 요 카드를 한번 제가 파악을 해야 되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그래요. 창작, 회복, 그래요. 안정감과 풍요. 행동을 해야 하고 전략을 짜야 하면서 지금 해야 하는 사랑의 메시지. 그래요. 여기가 필요하다.
용기가 필요해요. 빨간색이 아주. Who is that girl I see staring straight back at me? Who I am. 용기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네요. 지금 여기도 아까 어디 있지? 용기라는 단어가 여기 있었죠. confidence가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네요. 좋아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이 미래에서 보낸 메시지, 제가 지금부터 발연기 들어갈게요. 여러분 오그리토그리 마음을 준비하시고 출발하겠습니다. <laughs> Let's go. 어디까지 왔어? 왜 고민만 하고 있어? 지금 이제 놓아주어야 할 시간인 것 같아. 많이 아팠고 충분히 했어. 이제 너를 다독이고 회복해야 할 시간이라고 말하는 것 같아. 너는 할 만큼 했잖아. 그치? 이제 그만 너를 탓해도 될 것 같아. 네가 더 할 수 없을 만큼 노력했던 거야. 이제 훌훌 털고 앞으로 가자. 이제 그만 뒤를 돌아보지 말고 우리 같이 앞으로 갈까? 지금 네가 보고 느끼는 그 모든 것들이 환상이 아니야. 내 손에 쥐어진 것들이고 네 품에 안길 것들이야. 운명에 순응하라는 이야기 들어본 적 있지? 자신감을 가지라고 이야기하고 있어. 네가 바라던 것들이 지금 네 눈앞에 현실이 되었고 그 현실을 네가 지금 살아가고 있잖아. 그치? 지금 네가 움직여야 할 시간이라고 해. 그것들이 네게 안정을 가져다 줄 것이고 지금 그 흐름이 왔을 때 그 흐름을 타고 전력 질주 해보길 바래. 그리고 이미 네가 그 모든 길을 본 거라고 나는 믿고 있어. 사실 나는 처음부터 다 봤거든. 네가 어디까지 갈 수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 사람인지 너는 믿지 않았지만 나는 사실 처음부터 내 눈엔 다 보였는데 나는 처음부터 널 믿었거든. 네가 널 믿기만 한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너라면 해낼 수 있을 거라는 걸 난 알았거든.
나는 기억하고 있었거든. 지금 이 순간이 올 거라는 걸 나는 처음부터 알았거든. 1년 뒤, 2년 뒤, 5년 뒤, 10년 뒤에도 나는 이 똑같은 얘기를 너한테 해줄 것 같기도 해. 망설이는 것도 괜찮아. 답을 모르는 것도 괜찮아. 정답이라는 건 없어. 네가 가는 길이 정답이고 네가 하는 게 정답이야. 네가 옳고 항상 네가 맞아. 너를 의심하지 마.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해갈 거야. 나는 늘 네 편이야. 알고 있지? 운명이 너를 안내했듯이 그를 믿고 너를 믿고 차근히 자신감 있게 앞으로 나아가 보길 바래. 잘 왔고 너는 충분히 했어. 그 누구도 그 상황에서 너보다 더 나은 선택을 할 순 없었을 거라는 걸 나는 알아. 네 스스로를 이제 용서하고 앞으로 나아가길 바래. 너무 애썼고 너무 수고했어. 정말 장하다. 너무 행복하다. 이 순간에 함께 할 수 있어서. 앞으로도 매일매일 함께 조금씩 더 성장하면서 씩씩하게 으쌰으쌰 앞으로 나가보자. 어떤 상황이 와도 너니까 너라면 잘 해낼 거라는 거 나는 믿어. 무조건 100점을 맞으라는 얘기가 아니야. 세상에 정답은 없어. 네가 0점을 맞아도 그게 네가 하는 거라면 정답이 될 거고 100점을 맞는다면 또 그게 네가 정답이 되는 거야. 알았지? 네가 하는 그 어떤 것이든 너는 정답으로 만들어낼 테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네가 하는 것을 정답으로 만들어내. 나는 너를 믿어. 잘 왔고 잘했고 늘 충분했고 지금도 차고 넘쳐. 앞으로도 그럴 거고 언제나 그럴 거야.
내가 믿을 거고 늘 곁에 있을 거야. 걱정하지 말고 씩씩하게 한 발 또 떼어보자. 알았지? 우리 같이 화이팅이야. 화이팅! 여러분, 어떠셨어요? 여러분이 지금 처한 상황하고 조금 비슷했나요? 여기 지금 메시지가 전하고자 하는 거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이 어떤 그 과거의 상처라든지 어떤 그 기억 같은 거를 지금 움켜쥐고 있는 카드가 한 장이 나왔어요. 한 장. 근데 그걸 멈추라는 카드가 하나가 나왔고 운명에 순응하라는 카드가 하나가 나와요. 그리고 이게 어떤 reflection과 관련이 있어요. 여러분이 어떤 그 과거와 미래를 어떤 비춰보는 카드가 하나 나오고 운명에 순응을 하라는 게 나오고 여러분이 용기를 내야 된다는 카드가 하나 나와요. 두 장 나왔죠? Confidence가 두 장이 나왔어요. 그리고 흐름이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미래로 이렇게 가야 되는 흐름이 지금, 흐름을 타야 되는 지금 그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무브먼트가 나와서 지금 여러분이 미래로 미래로 지금 나아가고 있는 그림이 있어요. 지금 미래로 나아가야 되는 흐름을 지금 탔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이걸 느끼고 있어요. 그죠? 근데 여러분이 과거에서 100% 지금 발을 빼지를 못한 것 같아. 약간, 그러니까 0.1%라도 뭔가 좀 약간 걸쳐놓은 거야, 이렇게. 그래서 가야 되는 걸 알아. 근데 뭔가 약간 요만큼 약간 걸쳐있는 느낌이 들어. 뭔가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사람이 원래 무자르듯이 칵 이렇게 좀 안 돼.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괜찮아요. 근데 그게 여러분이 그걸 파악을 해야 돼요. 그것 때문에 지금 어쩌면 동굴 들어가 있는 걸 수도 있는데 어떤 것이 나로 하여금 이거를 깨끗하게 피니시를 못하게 하는지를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 내가 과거에 내 친구와의 인연이 있는데 걔하고 내가 깨끗하게 끝을 못 냈어. 그러면 그 친구한테 그때는 내가 그런 거를 잘못했어. 너무 미안해. 라고 문자를 하나 하시던지 아니면 그 친구랑 뭐 도저히 내가 문자를 못 하겠어요. 그러면 혼자 일기장이라도 쓰세요. 쓰시고 뭐 어떻게 되냐? 일기장 써가지고 뭐 흙에 파묻든가 뭐 하나 하세요. 그죠? 변기에 휴지에 써서 내리든가 뭐 좀 하시고 아니면 뭐 단톡방이라도 남기든가 뭐 하나 뭔가를 하세요. 뭐 혼자만의 의식을 좀 치러. 뭔가 알았죠? 무슨 말인지 알죠? 초회되고 뭐 기도를 하시던가 뭐를 좀 하시고 뭐 그게 연인이라고 하시면 그 연인한테 뭐 미안하다, 과거의 연인에게 뭐 미안하다라고 문자를 하나 하시던가 뭔가를 좀 하세요. 뭔가 혼자만의 의식을 좀 해야 돼. 그래서 나의 그 어떤 그 마음 안에 있는 짐을 덜어내야 해요. 그래서 뭔가가 있어. 그게 가족이라고 하더라도 뭔가 그게 필요, 뭔지 알죠? 뭔가 그 나만의 뭐가 필요해. 그래서 그거를 타이를, 에너제틱 타이를 완전히 끊어버리고 앞으로 나아가야 돼요. 그게 지금 필요한 것 같고, 타워 카드를 설명할 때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는데, 타워 카드 어딨냐? 타워 카드가 우리가 나오면 어머 이거 어떡하지? 약간 이렇게 다 생각하시는데 실제로 타워 카드가 무조건 나쁜 것만은 아니거든요. 왜냐면 그 타워라는 거는 그 죽음 카드하고 비슷하게 해석을 하는데 그 끝이 있으면 시작이 있고, 이제 cosmic duality를 설명할 때도 항상 나오듯이 죽음도 있죠. 그래서 시작이 있으려면 끝이 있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어야 되니까, 그죠? 타워가 나오면 시작이 나와요. 그래서 완전히 싸그리 무너져야 새로운 시작이 깨끗하게 있을 수 있는 법이거든요. 그래서 타워의 어떤 새로운 완전히 좋은 의미로 해석이 될 때는 이게 그 이제까지 제대로, 그러니까 제대로 시작이 못했던, 그러니까 제대로 시작되지 못했던 어떤 그 뭐라 해야 되냐, 이 콘크리트 바닥을 제대로 안 치고 집을 지으면요, 흙 위에 집을 지으면 집을 지어놓으면 집이 무너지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인 거야, 쉽게 말하면. 그래서 이 집은 원래 무너져야 됐던 집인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러면 그 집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그죠? 흙을 파가지고 그 바닥 공사부터 다시 하는 거예요. 약간 그런 느낌인 거거든. 그래서 뭔가가 무너졌다면 그걸 우리가 다시 재공사를 해야 되는 어떤 시점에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 뭔가 그 어떤 이 트랜지션에 있을 때 내가 지금 내 인생에서 어떤 부분이 나로 하여금 이거를 다시금 이렇게 돌아보게 하고 있는지를 조금 인지를 하시고, 제가 또 뼈 때려드리나 미안합니다. 근데 이제 타 카드에 나온 걸 난 읽어줘야 되니까, 안 맞으시면 안 들으셔도 돼요, 여러분. 그래서 나한테 맞는 것만 가져가세요. 타로는 타로일 뿐, 뭐죠? 내 인생은 내 맘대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은 일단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보시고, 왜냐면 여기 지금 여러분들이 뭔가 자신감을 가지고 밀어붙여서 행동을 했을 때 여러분께 지금 현실적인 안정과 풍요, 이게 그러니까 현실적이라 하면 이제 행운이 따라주는 걸 수도 있고요. 경제적인 부가 따라주는 걸 수도 있고요. 뭔가 사람들의 호의가 나에게 오는 거, 귀인이 오는 거, 사랑이 오는 거, 모든 게 다 해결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안정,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안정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 안정이 내게 따라온다라는 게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게 오려면 이제 요게 이제 해결이 돼야 되고, 여러분이 전략적으로 자신감을 가지고 운명에 순응하고 행동할 때 요게 플로우를 따라갈 때, 이 흐름을 따라갈 때 이게 일어난다고 보이기 때문에 요걸 여러분들이 조금 해결을 하셔야 되는 것처럼 보여요. 어쨌든 그 메시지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분명히 좀 휴식이 조금 필요하신 분들이고 <laughs> 화 나서 화 해결하세요. 그래서 휴식이 좀 필요하고 창조적인 일을 하거나 어떤 그 창조와 관련된 자신감 혹은 창조적으로 뭔가 그 전략을 세워서 여러분이 이걸 해결해 나가실 수 있는 분이라고 여기 나오셔가지고, 분명한 거는 여러분들 안에 이미 능력이 있다라고 여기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단디 마음을 먹고, 그죠? 내가 이미 reflection이 있기 때문에 이미 결론은 나 있는 것 같아, 내 생각에는. 그죠? 여러분이 이미 답을 알고 있어요. 근데 이 그 마지막 한 톨 때문에 지금 뭔가 이게 지금 확실하게 뭔가 이게 딱 이렇게 안정이 안 되는 느낌이어서 그거를 여러분이 이렇게 하셔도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깨끗하게 안 된다면 이렇게 돼. 나만의 데드라인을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저도 약간 좀 이렇게 약간 착한 병이, 저는 약간 착한 병이 있어가지고 유교 집안에서 자라가지고 약간 그런 게 있어서 그 약간 그럴 때 있어. 사람이 엮이면 난 좀 그게 좀 어렵더라고. 그래서 나는 나만의 그 데드라인 같은 걸 좀 정하거든요. 그래서 이때까지 이렇게 안 되면 이렇게 해야지 약간 그런 게 좀 있어서 약간 여러분들도 약간 그런 거 해보시면 좋아요. 그게 좀 나만의 어떤 그건데 여러분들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해서 질러도 좋고 뭔가 이렇게 저렇게 한번 이것저것 좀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분명히 잘 돼야 되는 일이긴 하니까 여러분이 행동해야 될 타이밍을 한번 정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리딩은 좋게 나왔어요. 여러분이 지금 뭔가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 확실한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뭐 다 카드가 뭐라고 하디 말디 어쨌든 여러분들의 인생이고 여러분들이 마음이 편해야 하고 여러분들이 행복해야 해요. 그죠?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남들이 뭐라고 하는 게 무슨 상관이에요. 그죠? 자기들이 보는 거, 자기들이 말하는 거는 제 생각에는 그래요. 그거는 솔직히 1도 상관이 없어. 왜냐면 그 인생을 살아야 되는 거는 어차피 여러분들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책임을 지고 괴로운 것도 여러분, 행복한 것도 여러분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여러분이 여러분이 행복해지는 선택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여기 오셔서 같이 이야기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잠시나마 힐링되는 시간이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귀한 시간 내서 함께 해주신 우리 사랑하는 킴박 패밀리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주 특별한 주말이었어요. 여러분. 편안한 주말 되셨는지 모르겠고 우리 또 이번 한 주도 씩씩하게 즐겁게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번 주 목요일날 밤에 뭐 한 10시나 11시나 10시는 안 될 수도 있어요. 10시 좀 넘어서 11시나 11시 좀 되기 전이나 해서 라이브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좀 늦긴 한데 무리하지 마시고 시간 되시는 분들만 와주세요. 아셨죠? 그래서 제가 그 뭐지? 라이브 <laughs> 유튜브 라이브 할 겁니다. 그래서 시간 되시는 분들 같이 해주시고 그 질문 받는 거를 해결을 좀 해야겠어요. 질문 받지 말든가 뭐 10분만 받든가 선착순만 받든가 뭐 그런 거 해야 되겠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머리를 짜내 봅시다, 여러분. 어쨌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킴박 패밀리 여러분들 제가 격하게 낍니다. 아주 자부심 뿜뿜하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여러분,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사랑해요. I love you. Good night. 잘 자. 꿈에서 만나요. 안녕.